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잔. 이 아주 호화로운 사육장에 원래 목도리 도마뱀이 살고 있다가 목도리가 분양이 나가가지고 이 친구들이 차지하게 됐어요. 얘네들 이름은 라세타인데 프린셉스 라세타라고 불리는 아이들이에요. 얘네가 빠른 애들이 저희가 성광류라고 많이 부르거든요. <laughs> 성광류예요. 겁나 빨라요. 그래서 거의 보통 만지지는 못하시고 이런 식으로 꾸며주신 다음에 그냥 넣어놓고 키우는 그런 친구들이고요. 교목성이에요. 지금 발도 엄청 길쭉길쭉하고 꼬리가 엄청 길잖아요. 원래 보통 꼬리 긴 애들이 이렇게 교목성이고 엄청 빠른 그런 느낌으로다가 <laughs> 아, 이뻐. 네, 그런 느낌으로 자라는 애들이에요. 사육 환경은 이렇게 조금 고온종이라서, 고온종인데 이게 스팟이 하나만 있으면은 여기 30도가 돼도 딱 따뜻한 공간이 여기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스팟 두 개를 이렇게 틀어줬고요. 그리고 바닥재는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많이 애용하는 코코허스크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그릇은 이렇게 크게 해주시면 되고, 요런 친구들 키우실 때 물그릇 고르시는 기준이 그냥 얘가 들어가도 죽지 않을 정도로 낮은 그런 물그릇에다가 이제 여기 보시면 계단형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빠져나가기 쉬운 그런 형태의 물그릇 많이 추천드리고요. 얘들 밥은 저희는 귀뚜라미 뿌려주고 있습니다. 중짜 한 50마리 정도 뿌려줬는데 얘네들이 마리수가 많아서 그런지 다 먹었어요. 곳곳에 지금 숨어 있는데 너무 빨라요. 만져보고 싶은데. 얘네가 꼬리를 끝낼 수 있는 종이라서 만지실 때는 꼬리 쪽보다는 몸통 쪽 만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저희가 수입이 되게 많은 종이 들어왔는데 비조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구경하셔도 되게 재밌으실 거예요. 이뻐. 약간 뱀 같기도 하네요. 몸통이 길다 보니까. <laughs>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